김태훈 선수와 박현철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D-bull 쏘면서 네, D-bull 두 개로.
아, 네.
막았고 하나 더.
아, 네.
네.
턴80 가나요?
손에 가야죠, 여기서.
아, 턴80!
아, 이것이 박현철의 힘이다.
더블. 아, double bull 들어가면서
아, 네, 결국에는 쐐기를 박으면서 새 레그를 박현철 선수와 이경표 선수의 경기로 여러분들을 안내하죠. 8 더블 혹은 12 트리플.
야.
아, 4강 갈 수 있을지. 네, 박현철
아, 네,
결국엔
선수.
박현철.
아, 이 매치가 또 나오네요.
이야.
네, 네, 라이벌 매치.
박현철 한웅희. 네, 박현철 선수 입장으로는 아, 역시 double bull 맞으면서 집중이 될 수 있는 한웅희 선수입니다.
와, 자, 박현철 선수가
아, 네.
네,
선으로 경기 치르게 되겠네요.
대단합니다.
박현철 선수 또 한번 터지면 또 폭발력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찬스를 놓치지 않는 모습 많이 보여줬었고, 네, 패기가 아,
네.
있죠.
역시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한웅희 선수 그래도 꾸준히 부드럽게 샷이 나오고 있는 한웅희 선수입니다. 아, 어레인지 못 들어가면서
오.
네.
아, 좋은 찬스를 날렸네요.
네.
네, 8 bull
자,
오.
남았습니다.
불 하나,
아, 왠지 조금 어깨가 굳어있는 모습인데 과연? 네, 마무리를 하면서
불 넣으면서 첫 번째 경기 일단 첫
아.
네,
레그는 박현철 선수가 챙겨가네요.
과연? 네, 트리플 마음에 안 들죠?
자.
<laughs> 네, 아, 지금 샷이 제대로 안 나오고 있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에,
여유가 생겼죠?
어.
17 지우고요. 18 한 번 더 가나요?
점수로.
네, 9마크.
야. 안정감을 찾았네요.
네, 조금 어렵죠?
네, 네, 한웅희 선수가 큰 실수하지 않는 한, 네.
네, 한웅희 선수. 네.
네.
자, 이거 트리플에 들어가도, 네.
하지만 여기서 네, 트리플 들어가도 못 따라가죠.
네.
15를 지우고요. 네, 여유 있죠? 18. 네, 네, bull까지 가나요?
자.
아, bull까지 가는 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한웅희 선수.
야. <laughs> 310대 227.
네.
네, 이러면서 일단 서로 하나씩 주거니 받거니 하네요.
아, 네.
네.
대단합니다.
Bull 한 개 더. 네, bull 17을 가나요?
17 가나요? 17.
17
네, 지웁니다.
아, 나 박현철.
지워버립니다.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16 지우나요? 네, White Horse를 보여줄까요?
이야. 점수 아시죠?
점수를, 아, 네.
점수.
아,
아.
<laughs> 9 마크를 노려봤는데 1 triple 맞았습니다.
네.
15 triple 2개에 18 바로 가도 되고요. 아, 네.
아이고.
하나 빠지고
네, 한 발이 빠졌으니까
두 발 빠졌습니다.
네.
한웅희 선수가 미스 라운드 22점 차이가 나기 때문에 single bull이어도 바로 try를 할 수 있거든요.
오!
아, 하지만 double bull
Double bull.
아, double bull.
여기서 bull
자, bull 하나면 경기 가져옵니다. Bull,
가져갑니다.
아.
네.
네.
해트트릭만 해줘도 뒤에서 많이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나 몸이 풀렸다라는 거를 더,
Bull.
네.
예, 심어주면, 네, 한웅희 선수.
그렇죠. 네, 해트트릭.
야. 네, 한웅희 선수도 대응을 해야 합니다.
네. 해트트릭을 한다면 좋은 어레인지가 남습니다.
한 번 더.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이런 중요한 순간에
이야.
와.
야, 부담스럽죠.
아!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예.
Bull 20 triple.
자.
자, 20 triple 한 방이면 자, 그래도 기록을 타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는 한웅희 선수고요.
20.
아, 한웅희!
아, 싱글.
이렇게 맥없이 그냥, 네, 3대1로 지나요?
이렇게 되면은 반발 싸움 박현철.
이야.
자, 이거 bull 한 방이면 경기
네.
끝내겠죠, 이거.
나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이러면서 박현철
<laughs>
네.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됐네요. 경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도 뭐 좋습니다. 샷.
와.
아주 좋은 시작을 가지고 있는.
야,
네, 해트트릭.
야, 나이스.
해트트릭이에요. 주눅 들 법도 한데 주눅 전혀 안 듭니다.
네. 오,
어우, 네.
오.
19 triple을 노려보면서 아, 20을 노려봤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아.
아, 이제.
지금 이제 어레인지를 조금 더 해보려는, 네, bull에 18 triple 두 개인데
미리 당겨서, 예. Bull 먼저.
아, high turn 한번 가나요?
high turnout을 가나요?
이야.
18 triple 한 번 더.
여기서 아, 4 triple.
아하! 이야.
이번 공이를 무조건 킵해야 되고, 네. 네.
어우.
와.
박현철 선수를 상대로 한 레그를 챙겨오는 손현준 선수입니다.
<laughs> 두 번째 크리켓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여기서 네, 그렇죠.
여기서 밀리면 자칫하면, 네.
네, 박현철 선수는 무조건 킵을 해야 되는 크리켓이고요.
아, 네.
네.
야, <laughs>
야하하.
아, 덩달아서 7
이에 뒤지지 않는데요. <laughs>
아, 네.
마크. 아, 네.
뭔가 뻣뻣하네요.
조금 샷이 조금 뻣뻣한 느낌을 많이 받는데,
네.
네.
자, 18 트리플 가나요?
그리고 아, 네.
아, 20으로 왔네요. 네. 네네.
손현준 선수는 여기서 6마크 이상은 해줘야 점수 넘어가게 되고요. 네, 5마크 동점이 됩니다.
네.
집중하고 있는 박현철 선수. 네, 지금 조금 들썩거리는 모습인데 16을 한 번 더 가보고요.
16.
17. 네. 아, 16을 아예 확실하게 더블을 가져갑니다.
가지고 올 생각. 네. 트리플 먼저 가요.
네, 15를 확실하게 지워봅니다.
확실하게 하네요. 점수 확실하게 내고.
네, 결승전이니까.
결승전이니까. 네.
네, 해트트릭을 하면서
야.
태.
박현철 선수는 찬스를 내주지 않습니다.
네.
20 트리플 바로 지우러 가도 되고요. 20 바로 지우고요.
지우네요.
야.
19 트리플 여유 있죠?
집중.
네, 한 개 더.
하이 툴스로 아, 너무 줄어요.
아, 네.
네.
여기서
떴습니다.
아, 네.
9마크를 찍으면서 브레이크까지 한 발 더 앞서가는 박현철
야.
아, 이러면 네.
선수. 그만큼 이제 손현준 선수가 위협적이라는 반증이 되겠네요.
네.
아, 진짜 샷 좋습니다. 와, 패기!
와.
<laughs>
<laughs>
승부사인데요, 승부사.
나 19를 지워버리는 모습.
네. 아니,
과연 박현철 선수한테 이게 먹혔을지.
샷이 되게 부드러운데 엄청 날카롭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예 안 돼요.
16, 네, 17, 15까지 지우나요?
야. 15! 아.
아,
아, 네.
그래도 시도는 진짜 좋았습니다.
6마크. 네, 좋은 시도였습니다.
네. 참교육을 보여줄 것인지.
네, bull 하나. 네, 들어가면서
네.
야, 나이스.
브레이크.
아, 살짝 네.
아, 하지만 네, 많이 흔들렸죠.
흔들리나요? 네.
톤 가서 네, 다시 기회를 엿봐야죠.
벗어나는 모습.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박현철 선수 입장에서는 한웅희 선수보다 오히려 까다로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오?
왜냐하면 처음 시작할 때 손현준 선수의 패기도 좋았고 이제 뭐 첫 경기이다 보니까 아,
아,
와.
네, 7점 이거 크죠.
<laughs> 아.
손현준 선수는 충분히 계속 이어가줘야 좋고요.
손현준. 네. 흐름을.
빠지지만 않으면 아,
아, 이게 두 발이 여기서 빠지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찬스가 오는 박현철.
네. 한 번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는데, 와, 보란 듯이.
네. 네, 아, 오히려 샷은 네, 좋아졌습니다. 네,
네.
와.
더블 bull. 네, 해트트릭.
하하.
집중력이 살아나는 박현철 선수네요.
야. 이게 바로 박현철의 무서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7점 네.
뭐, 네, 7점이 상당히 컸을 텐데 오히려 개의치 않고 네, 약이 됐고요.
약이 됐네요. 네.
오히려 손현준 선수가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네.
아직 모릅니다.
아, 이제 네, 모릅니다.
네네. 자.
자, 샷이 살아나고 있는 18더블 먼저 노리죠.
불.
네, 18더블.
자, 불 한 방이면
아.
나!
됩니다.
<laughs> 야,
야! 첫 세트 손현준 선수에게 내어주고 내리 세 세트를, 셋 레그를 다 가지고 가면서 결국에 스테이지 1의 승자는 네, 박현철 선수가 됐네요.
네. 박현철 선수가 되었습니다. 네, 아.